음, 오늘 아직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
광주에프씨랑 울산에프씨랑 싸우는 날.
축구하는 날?
네.
축구장 가는 길입니까?
네. 우리가 에스코트 합니다.
오늘 뭐 한다고요?
에스코트!
에스코트.
헉, 선수들 에스코트 하는 거예요?
네.
오, 어떤 친구들이 에스코트예요?
에스에스 국제학교.
에스에스 국제학교.
우리 국제학교 친구들이 같이 하는구나.
싱가포르 국제학교.
어, 너무 신나겠는데? 아마도 건이, 혜연이 생애 최초이자 <laughs> 마지막일 것 같아, 그치?
네.
음, 멋지게 입장해 주세요.
네.
자, 그러면 응원을 한번 외쳐볼까?
네. 광.
파이팅!
짜요.
<laughs> 짜자자자짜 광주 따다다따따
필승! 광주 필승!
파이팅!
파이팅!
짜요! <laughs>
전광판에 나오는 카운트다운을 힘찬 목소리로 선수단 입장! 서울 선수들의 승리를 위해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투혼을 불살릴 수 있도록 뜨거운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국제학교 러닝센터 어린이집입니다. 광주에프씨 허율 선수의 구월 K리그 레모나 이달의 영플레이어 선수 시상이 있겠습니다. 허율 선수는 구월에 열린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삼 세 경기에서 한 골, 한 도움을 기록하는 등 정규리그 막바지에 광주에프씨가 승리를 삼 위로 굳히는 데 큰 역할을 보여줬습니다. 올 구월 개인 커리어 처음으로 K리그 레모나 이달의 영플레이어 선수를 수상한 허율 선수에게는 트로피와 상금 백만 원이 보상으로 주어집니다. 시상식에는 김용민 경기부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광주에프씨 승리를 위해 힘써줄 허율 선수를 향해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선수의 페어플레이를 기원하는 팬분들의 이어서 심판 및 양팀 선수단이 페어플레이를 다짐하는 하이파이브를 교환했습니다.